마담 두피 엘리나의 고양이와 함께하는 두피 힐링. 오늘도 고양이 루이는 베드 밑에서 자고 있습니다. 제가 모든 고객님을 다 촬영할 순 없어요. 촬영에 동의해주신 고객님들만 살짝살짝 찍고 있고요. 이 케어가 굉장히 매번 정성껏 하기 때문에 촬영하고 이런 게 너무 정신이 없어서 잘 못하겠네요. 그렇게 일이 끝나고
루이야, 엄마 다 끝났어.
우리 루이도 일어났네요.
에이, 예쁜 루이.
제가 일하는 동안에 너무 얌전하게 잘 있으니까 되게 미안하고 고맙고 그래요.
착한 루이. 오구오구.
이제 정리하고 점심 먹고 쉬었다가 또 오후에 예약이 있거든요.
에이, 예쁘다. 루이, 엄마 일 또 해야 돼. 한 명만 더 하고 끝날 거야. 조금만 참아, 루이. 거기 있을 거야? 침대 밑에 있을 거야? 응?
네. 좀 기다려요. 이거 판 갈아야 돼.
네.
아, 난 술도 안 먹었는데. 아름답다, 아름다워. 오, 되겠다. Oh yeah, oh yeah. 너무 맛있어. 이 파채도 왜 이렇게 맛있어? 우리 이모님 잘하시네. 숟가락 아름답게 놓고 가신 것 좀 봐.
멋있으시다, 막. 오, 이거 팔어.
응? 왔어? 왔어요. 우리 루이 해피타임이 왔어요. 루이 누워. 편하게 누워. 누워봐요.